형님 2018년도 기억나십니까? 2018년도. 2018년도에 혹시 뭐 여자 만났으면 좀 악연이 되지 않았나? 아, 잘 생각했다. 엔간한 무당 앞으로 보지 마시고 형님 저한테 오시지 형님. 와. 아니 제가 오늘 이라는 동생도 저 위에 보이시죠? 제 방에 연예인도 오고 자주 오는데 오랜만에 또 왔다가 제가 또 맞췄거든요. 인생 최악의 여자 만난 해 맞췄는데 형님이 똑같이 얘기했습니다. 선생님 이건 뭐 신점을 푸는 건 아니고 명리로 푸는 겁니다. 명리로. 그 해는 어떤 해냐면요, 내가 사람들한테 후원과 지지를 많이 받는 해거든요. 근데 그 해에 여자를 만나면 안 됩니다. 왜냐면요, 그게 역으로 됩니다. 그 여자 말고 다른 사람한테 내가 많이 받아먹거든요. 내 능력에 비해서 그 연도가요. 내가 여자를 만나면 왜 괴롭냐면, 여자 나쁜 여자기보다 내가 좀 받아먹고 살아야 되는 걸 내가 그 복을 여자한테 주는 거거든요. 형 주변 사람들은 많이 도와줌이 많았습니까? 그까지 맞더라고요. 이 이명박 정치의 고문이라는 사람이 그냥 장거리에 놓칠 수 없어서 안 갔네요. 와.